베트남에서 베트남 말을 못해도 자영업을 할 수 있을까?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있듯이. 그 tiếng Hán nha, tiếng Hán. Không phải tiếng Việt.
Tự nhiên quay tự nhiên nói tiếng Hàn bữa nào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직원이 어느 정도 알아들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국어를 모르는 직원도 내가 얘기하는 한국어를 어느 정도 알아들을 정도면은 저랑 비슷한 거죠. 베트남 말을 잘 못해도 알아듣기는 알아듣는데 그 뜻을 정확히 모르는 거지. 근데 그 느낌은 알아. 근데 단체 한국 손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홀 직원이 주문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런지, 워낙 저희 손님들이 저번에도 뭐 지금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지만은 베트남 손님들이 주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손님이 오는 거는 좀 연례 행사처럼 가끔 가다 한 번씩 이렇게 오시는데 요즘에는 좀 자주 오시네? 뭐 저한테는 좀 좋은 일이죠. 주문해요. 이거 베트남어로 하세요. <laughs> 아, 잠깐만요. 직원이 주문 받을 거예요. 베트남어로 하세요. 제가 한국어 못 알아들어, 진짜. Cái này mà con gà nằm mơ cái cá nâng phô mai nằm mơ á, cái cá nâng phô mai là cái tất cả một xe
Khoai chi.
khoai tây chiên. Ừ. Ăn 김자로.
Dạ rồi.
음. 요거는 저 치즈불닭에 주먹밥하고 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바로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지, 어휴, 일이 잘 진행이 돼요. 아, cái này khoai tây 쟁. Chú 안녕.
Lẹ lên kìa.
꿈꽃 태양이.
그래. Chút xíu. 꽁 갔어. 야, sốt Hàn Quốc, sốt nước tương. 줄 알아. 튀김 색깔 좋네. 뭐야? 핫다이 꼼꼬야?
Có một miếng.
왜 목밍이? 그 아이찡이야? 왕이지 또 왕.
Bỏ chứ, bỏ ba miếng mà.
그 목밍 통인데 왜 밤이?
Sao đi làm chứ? Bỏ ba miếng rồi.
뭐 감자는 서비스로 주는 거라. 자, 찝시오 볼까? 자, 요게 저희 반말이에요. 양이 좀 많습니다. 야, 안. 이거는 베트남의 새우 뻥튀기. <laughs> 떨어진 새우 뻥튀기 주워 먹는 짜오사장. 이게 참 여기서는 싸면서 되게 좋은 게 사이즈가 요만해요. 근데 이게 튀김기에 딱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이게 봐봐, 크게 부풀어 올라요. 짜오치킨에 오게 되면은 손님들이 샐러드 바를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베트남 분들이 자주 오는 경우도 많아요. 여기 베트남에 한국 치킨집을 가서 보게 되면은 주는 게 기본 이제 양배추하고 적양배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자기네가 사용하고 있는 소스 이렇게 뿌려주던가, 그리고 치킨무, 이게 다예요. 왜? 그래서 저는 일을 할 때 베트남어 반, 한국어 반 이런 식으로 일을 해요. 이렇게 베트남 말을 못하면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고생도 무지하게 많이 하고, 그리고 산 넘어 산이에요. 그냥 찌찡인데?
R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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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찝시요, 찝시요, 찝시요. 이렇게 이제 짧은 단어를 가지고 일을 하면서 직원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는 거예요.
Trên gà canh xương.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내가 만드는 음식의 베트남어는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것조차도 모르면은 여기서 사업하면 안 되죠. 자영업하면 안 되는 거고, 식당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직원들이 유니폼을 안 입는 이유가, 유니폼 다 있습니다. 있는데 주방이 더울 때는 40도가 넘어가요. 그리고 제가 맞춘 유니폼이 두께가 두꺼워요. 그리고 이게 땀 흡수가 안 돼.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직원들이 입다가 너무 더워서 못 입겠다 해가지고 이제 입질 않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발 시장에 갈 때 입는 잠옷은 입고 오지 마. 그 잠옷이라는 게 위아래가 이게 딱 달라붙는 옷이 있어요. 그러니까 꽁가나물, 이게 쑥김치 못 가, 이게 껌찐김치 못 가. 오늘은 또 비도 안 오고 다행히 금요일이고. 그러니까 이게 짠가 컴승이야.
Trên gà canh xương.
소이로.
Rồi xin để luôn.
베트남 말을 이렇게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베트남 말을 잘하는 것 같죠? 전혀 안 그래요.
Cho cái này ra ngoài.
누구나 다 여기에서 자영업을 하다 보면은 이 정도 언어는 해요.
Nè, cho đồ nè.
그러니까 이 정도 언어라는 게 자기 일에 대한 단어식의 문장을 알고 있어요. 근데 직원들이 소통하는 이 문장은 거의 몰라. 그러니까 그런 데서 미치는 거예요. 왜 직원이 그만두는지, 왜 속을 썩이는지, 왜 늦게 오는지, 왜 사장을 만만하게 보는지, 그런 데서 발생을 합니다.
Chầm chầm cái đi.
또 어떨 때는 좋아요. 이게 의사소통이 제대로 안 되는 게 이제 워낙 이제 자잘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으니까 직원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 쓸데없는 얘기, 이런 것을 내가 귀담아 듣지 않아도 된다는 거.
Xong rồi cắt cái
Khoan khoan, cơm công việc.
hai cơm mà từ từ đi.
Ờ, hai cơm công việc.
Rồi có được cái đi.
껌농민이요? Bao nhiêu? Hai bin? 이 영상 이제 끝까지 보시다 보면은 베트남에서 짜오사장이 아, 저렇게 직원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구나. 이 베트남의 환경, 일하는 자영업의 환경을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Đó rồi, có nửa bộ sẵn á.
자영업 하는 사람 치고 저처럼 베트남어 못하는 사람도 드물어요. 그러면 왜 베트남어를 왜 안 배우냐? 당연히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했죠. 그리고 이제 무의식 중에 제가 얘기하는 한국어, 베트남 말하고 동시에 쓰는 한국어를 같이 오래 일한 직원들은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욕하는 것도 알아듣고, 화났을 때 그 표정을 보고 다 캐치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국말도 지금은 그냥 내뱉어 버리면 안 돼요. 예전에는 한국어를 모르는 베트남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막 내가 내뱉고, 그리고 또 그냥 아는 지인들과 베트남 씹어대는 얘기도 많이 했겠죠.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을 베트남 젊은이들이 거의 알아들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베트남 안에서 한국어로 베트남을 비하하는, 그리고 베트남 사람을 비하하는 그런 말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 사회주의의 공권력의 맛을 보게 될 거예요. 아주 맛있어요. 자, 제가 일을 하면서 지금 저희 직원들 파트별로 다 나눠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각자의 일을 하면서 제가 옆에서 보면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뭐 식당 운영하신 분들은 다 누구나 다 이렇게 일을 하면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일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내가 만든 음식에 대해서 확인하고, 그리고 잘못되면은 고치고, 또 최종적으로 괜찮다 싶으면 이제 손님한테 보내주는 거죠.
Nè con gái.
조카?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맡은 분야가 튀김이에요.
Ủa đi tôi có bốn. Ôi trời ơi.
저희 하면은 이제 아 이런 그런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하면서 욕하면은 베트남 사람들이 그걸 따라해요. 욕인지 알고 따라하는 거예요. 그냥 꽃가예요?
Rồi rồi rồi.
어?
Đầy đủ.
그냥 nước có rồi.
Rồi rồi.
Cái bột có rồi. Chút xíu nữa.
Có chén làm cơm chưa? Chưa chưa.
Cái xong rồi. 자, cái này album á.
Rồi nhà món con nha.
Chút xíu. 또 không sao đấy. Không là vậy thôi. Ra bên này. Cái này nữa. Không được.
Muốn bỏ nghe gì chín chín. Không nghe được cái từ chín, nghe được cái từ chín không à?
오이씨.
Ủa nay ba không rước hả? Có ba rước. À, thêm anh hai hả?
Thấy cái nồi có má ơi, thấy cái nồi dầu
그래서 내가 치킨집 운영하면서 쓰는 베트남어는 짧고 굵게.
그 일하는 과정은 눈으로 다 파악하고, 직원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는 감각으로 파악하고, 손님이 컴플레인을 건다 그러면 일단 영어로 대응하고, 그리고 문제가 발생됐다, 내가 화를 내야 된다 그러면 일단은 한국어로 반 얘기하고 베트남어로 반 얘기하고, 그런데도 직원들이 못 알아듣는다 하게 되면은 핸드폰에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면서 결판을 내버리고, 이게 제가 여기서 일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이 스타일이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고칠 게 많아요. 많은데 사람이 고친다고 해서 바로 고쳐지는 건 아니니까 일하면서 바꾸는 거죠.